12월 27일 수요일 쏘다화분 2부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웃느라고 박수를 늦게 칩니다. 아니, 조금 더 빨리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아직도 미처 포장 못한 게 많이 남아 있어서 그래도 서둘러서 또 왔습니다. 서둘렀다는 거 그걸로 조금 봐주세요. <laughs> 또 저녁 영상은 몇 시 올라갈지도 암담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요번에 행사 요 기간에는 진짜 잘 듣고 계시나 봐요. 제가 어제 몇 부 몇 번 요거 칭찬드렸더니 오늘은 거의 거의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허투루 듣지 않고 또 그렇게 실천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굳이 회차를 꼭 말씀하시라고 하는 이유는요. 이제 유튜브가 여러분은 방금 뜬 걸 보시지만 무작위로 이렇게 날짜에 상관없이 올라올 때가 있대요. 그래서 날짜가 꼭 필요합니다. 물건이 워낙 많고 다양하니까 날짜와 회차를 좀 알아야 찾기가 쉬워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아이 15,000원짜리. 우리가 맨날 배 나온 사각이라고 놀리지만 인기가 완전 좋아서 지금 사이즈별 인기가 있어요. 청록색, 여기 유약 말림이 살짝 있네요. 근데 이 청록색 라인이 조금 그렇더라고요. 딴 아이들은 거품 유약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좀 잘 흡수됐는데 여기 매끈 유약 요 아이가 좀 예뿐만 아니라 딴 애도 조금 조금 어느 한 구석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7cm 쪽도 7cm 정사각이죠. 키는요, 키가 배 나와서 이렇게 재야 돼요. 7.5cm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가 1번이고요. 여기가 2번이에요. 여기 색깔도 또 마음에 드네요. 3 플러스 1 계속 갑니다. 45,000원 세트입니다. 또 인기쟁이 골뱅이 모양으로 올라가는 아이, 이 아이도 15,000원짜리죠. 장점부터 얘기할까요? 장점은 너무 예쁘다는 거, 식재하기 좋다는 거, 그리고 감각적인 디자인이라는 거. 이건 너무 좋은데 사이즈가요. 근데 이건요, 자연스러움을 나타내는 화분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일정하지 않다고 듣긴 들었습니다. 자, 여기요 12cm입니다. 내경은 10cm 나오고요. 지금 이건 또 크죠? 여기는 12.7cm, 내경은 10.3cm. 이렇게 약간씩 차이가 있다는 거 감안해 주세요. 작은 건 작은 거 심고 큰 데는 큰 거 심고 이러면 어떤가 하면서 웃었던 생각이 납니다. 45,000원 세트입니다. 여기도 두 세트 보여드립니다. 3 플러스 1. 아래쪽은요, 짙은 그린색, 빨간색. 여기 두 개는 똑같고요. 위에만 달라요. 요거 하나만 다르네요. 그죠?
이렇게 니은자로, 거꾸로 니은자로 똑같고 여기는 남색, 코발트색, 이건 흰색이에요. 이 아이들은 속파기 느낌으로 판 거기 때문에 사이즈가 다 다르고요. 재는 위치마다 또 차이 있습니다. 7.5, 이쪽은 7cm고요. 이 밑에 있는 아이가 조금 작은가 싶어서 재볼게요. 여기도 긴 쪽은 7.5네요. 짧은 쪽 7cm, 뭐 요런 앞쪽은 뭐 4cm, 4.5 이렇게 <laughs> 재는 것마다 다를 수 있어요. 느낌 있는 속파기 화분. 겉모양도 이렇게 자연스럽고요. 안쪽 보시면 다른 화분보다 더 탄탄한 느낌이죠. 손으로 일일이 하나하나 만드는 아이들입니다. 아, 키요. <laughs> 6.5cm요. 6.5cm, 대략 6.5 다 비슷할 것 같고요. 조금 더 큰 아이도 있습니다. 15,000원짜리 계속 진행됩니다. 여기는 원형분. 창 심어놓으면 딱 좋고요. 사이즈 볼게요. 14cm, 내경 보시면 12.5cm 정도. 키는요 8cm 살짝 넘나요? 네, 8.5cm 정도 됩니다. 창이나 철화 많으시면요 이 화분 딱입니다. 저도 주로 창을 심어놨어요. 저는 원래 창보다 에케베리아 쪽 애들을 훨씬 좋아하긴 하는데 창이 뭐 없을 수는 없죠. 저도 다육이를 벌써 15년 넘게 키웠으니까 골고루 다 있다 보니 이 화분도 잘 쓰고 있지요. 색깔 마음에 드시는 쪽으로 고르세요. 45,000원 세트입니다. 락분이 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15,000원짜리. 한동안 저희가 못 보여드렸나요? 이 아이들이 줄을 섰어요. <laughs> 줄을 서시오. <laughs> 14cm요. 이쪽은 뭐 13.5도 나오고요. 14.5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여기는 9cm입니다. 키도 9에서 10cm. 높이도 약간 자유롭고 지름도 약간 자유로운데 대체로 다 13. 끄트머리와 <laughs> 평균 14 정도 보시면 돼요. 이런 느낌의 제가 말씀드리는 락분 중에 쩍벌 락분. 다리가 안정감 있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아이. 5개 묶었습니다. 5개가 인기쟁이가 되었네요. 75,000원 세트 56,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옷만 갈아입고 왔어요. 15,000원짜리. <laughs> 똑같은 아이. 키요 10cm, 조금 낮은 쪽은 9.5 똑같고요. 지름 볼게요. 14, 그쵸? 여기도 14. 보통은 이렇게 나옵니다. 연보라빛. 오, 여기 블루와 섞이니까 멋집니다. 보라도 조금 짙을 때 있고 조금 옅을 때 있고 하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 이럴 때는 두 번 생각하시면 좀 곤란하고, 아니에요. 두 번 생각하세요. <laughs> 진지하게 하세요. 왜냐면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하시면 다음 분들이 피해를 보세요. 그러니까 조금만 신중하게 빠른 판단하셔서 찜하시면 되겠습니다. 56,000원 세트예요. 9,000원 도엔도분이요. 이 아이는 바디도 정사각 느낌, 위에 전도 정사각이에요. 10 가깝고요. 여기는 7.5, 여기도 7.4 정도? <laughs> 수축률에 따라 조금씩 차이 나는데 기본적으로는 정사각으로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여기는 좀 짱짱한 아이들 창 심으셔도 괜찮고 목질화된 아이들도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리톱스 같은 애들 바닥에 이렇게 좀 가까이 붙이는 거 깔끔하게 그런 아이들 식재해도 괜찮습니다. 9,000원짜리 3개 27,000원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원형이에요. 9,000원짜리입니다. 키는요 10cm, 10cm요. 지름은 11cm 거의 다 똑같아요. 11cm 조금 큰 것도 있고요. 깔끔해요. 요즘 아주 핫한 인기쟁이죠. 이 화분은 이 화이트 톤은 없는 곳도 꽤 있을 거예요. 저희는 이제 일찍 좀 선점을 한 편인데 이 화분이 아직 준비가 안 된 매장도 많을 거예요. 여러분 보일 때 하세요. 그리고 이런 기회 없잖아요. 아직 다른 매장이 풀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세일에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 아이 여기 쬐끔 이게 뭘까요? 뭐 흙이 이렇게 덧입혀지다가 생긴 부분 같기도 한데 요만큼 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알려드리고요. 3+1으로 갑니다. 27,000원 세트요. 아, 이 아이도 요번에 아주 많이 나갔습니다. 한 세트, 두 세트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15,000원짜리예요. 키는요 13.5, 지름은요 12.5, 네, 13까지도 나오고요. 12.5에서 13. 바깥 지름만 쟀어요. 여기가 이렇게 라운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까지 보시면 이건 다 손으로 만드는 애예요. 손으로 만들고 이거 골도 다 파고 이렇게 제작되는 도엔도분입니다. 45,000원 세트입니다. 3+1 9,000원짜리입니다. 3개 27,000원. 이럴 때 좀 장만하시면요, 한동안 화분 걱정 잊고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매끈 유약 4개고요. 나머지는 다 거품 유약이에요. 남색빛 아이가 2개, 보라 2개고요. 여기는 하나하나 들어있고요. 골고루 섞었죠. 여기도 2개, 2개. 매끈이가 좋으시면 1번 강추드립니다. 요거 비밀인데요. 꽤 인기 있어요. <laughs> 내경이 5cm, 5cm 정사각이고요. 키 보시면 7cm 정도. 어떤 게 인기 있냐면요. 요 놈이요. 이쁘지요. 먼저 보시는 분이 임자니까 얼른 찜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귀염귀염 예뻐요. 거품은 뭐 언제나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고, 요 볼륨감 보세요. 거기다 반짝반짝하기까지 합니다. 27,000원입니다. 이번 세일 기간 중에 가장 인기 있었던 아이가 요 아이 맞습니다. 저희 집은 그랬어요. 다른 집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이 아이가 인기가 가장 많았습니다. 9,000원짜리죠. 제가 얘를 되게 이뻐하는데 단점이 그거라고 했어요. 사이즈 차이. 한번 재볼게요. 여러분 눈으로 열심히 살펴보세요. 어디에 내가 좋아할 만한 사이즈가 있는지. 여기 제일 작아 보이는 애가 9.8, 9.8이에요. 기억하세요. 근데 여기 노란색 보세요. 1cm가 딱 차이 나죠. 1.2cm 차이 나죠. 여기가 8cm, 여기 작은 애 6.5cm.
이렇게 막 섞여 있어요. 이런 단점이 있어서 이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저희가 적당히 섞었고요. 여기는 조금 작은 거 좋아하시는 분 하시라고 여기는 조금 작아요. 이 아이도 요건 작지만 여기는 크고요. 화면 유심히 이렇게 보시고 큰 게 좋으시면 아무래도 요쪽 라인, 여기 뭐 이 정도 여러분이 선택하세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laughs> 1번부터 1, 2, 3, 4, 5, 6, 6번까지 있습니다. 여기도 9,000원짜리 사각입니다. 이 아이는요, 코노피튬 심기 딱 좋아요. 코노들 작아도 군생이잖아요. 그런 아이들 막 한 4, 50두까지 들어갑니다. 아주 얼굴 큰 애들 빼고 우리 보통 키우는 소형종 이런 애들 코노 심기 좋고요. 외두 아이들 하나씩 집주기 좋고요. 지름이 7.5, 내경은요 5.5cm 정사각이고요. 키는 7cm. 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9,000원짜리 3개 계산합니다. 27,000원 세트. 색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쪽. 화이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세트가 한 번씩 나오죠. All white. 1번부터 3번까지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아이 락분입니다. 12,000원짜리. 지금 코발트 색깔 두 개가 겹치지만 딱 보니까 요대로 한 세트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욕심나시는 분은 한 방에 데려가세요. 저라면 한 방에 할 것 같아요. 12,000원짜리 이렇게 3개씩 계산하겠습니다. 1번 세트, 2번 세트. 키가 11.5cm, 9cm 남짓. 조금 큰 애도 있고 조금 작은 애도 있어요. 여기 11.5cm, 키 9cm. 아, 요 아이들은 딱 쓰기 좋은 사이즈. 우리 풀분이 거의 요 정도 풀분 키랑 비슷하죠. 입구는 당연히 풀분보다 크고요. 쏙 들어갑니다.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 화분 색감이 유독 잘 나온 것 같은 예쁜 락분. 36,000원 세트입니다. 2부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또 3부 부지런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